네, 안녕하세요. 닥터케봉입니다. 추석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께 또 인사도 드리고, 올해 추석이 아무래도 연휴도 길다 보니까 여행도 가시고 또 가족들 뵈러 멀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, 올해 특히 또 추석 동안에 많은 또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, 우선 현재 우리나라 의료계가 굉장히 좀 혼란스럽죠. 응급실도 많이 문을 여는 곳이 없을 수도 있고, 또 응급으로 또 치료받기 힘든 상황들이 많이 또 발생하고 있는데요. 특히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시던 또 가족을 뵙던 놀러 가시던 건강상의 문제 없도록 조심하시고요. 이번에 특히 또 관절이라든지 허리라든지 또 다양한 통증을 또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어, 건강에 유의하시고 미리미리 또 다치지 않도록 건강 위해서 운동도 또 게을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가족도 뵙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 귀성길에도 문제 없도록 또 조심히 또 운전하시고, 지금 수술을 받고 계시거나 아니면 또 수술을 받은 이후에 또 재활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재활 잘 받아서 건강 되찾을 수 있도록 올해 추석은 또 행복하고 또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 닥터케봉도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내용들, 좋은 컨텐츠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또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채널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추석 잘 보내시고요. 또 그리고 추석 끝나고 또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